크크오톡.
어. 아, 나 지금 짜증나. 오늘 술 먹기로 하는 남자들 있잖아. 아, 그 중에 한 명이 갑자기 급한 일 생겨서 못 나온다네. 어. 아, 몰라. 갑자기 못 나온대. 아, 오늘 남자랑 2대2로 술 먹고 우리 집에서 좀 이벤트 좀 <laughs> 연락을 했는데, 아, 아쉽다. 그니까. 아, 일단 너도 남자 좀 찾아봐. 나도 남자 좀 찾아볼게. 어떻게든 남자들이랑 술 먹어야 돼. 아, 알겠어. 아, 진짜 술 먹어야 되는데. 아, 오늘 술 땡기는데, 진짜. 저기요, 여쭤볼 게 있는데, 혹시 이쪽 근처에 좀 분위기 괜찮은 술집이 있을까요?
네네. 네네.
혹시 아시는 데 있으세요?
아, 제가 여기 안 살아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
아, 여기 이쪽 안 사시는구나.
네네네.
아니요, 아니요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. 저기요, 여기 혹시 근처에 좀 괜찮은 술집, 분위기 좋은 술집 어딘지 아세요?
아, 술집 이쪽 사거리로 쭉 가셔가지고 우회전 하신 다음에 맞은편에 좀 괜찮은 펍이 하나 있어요.
네. 네. 아, 괜찮은 펍이 있어요?
예.
아, 네, 제가 저기 길치라서 그러는데 좀 데려다 주시면 안 될까요? 아,
약속 시간 좀 늦어가지고 시간이 좀 안 되거든요. 예, 죄송합니다.
아니, 그냥 좀 같이 가요. 날씨도 더운데 제가 마실 거 사드릴게요.
아니요, 죄송합니다. 저 시간이 좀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.
<laughs> 진짜.
제가 좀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.
저기요.
시간 약속이 있고 그 다음에 지도 찾기 하시면 금방 찾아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네이버 지도 찾기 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죄송합니다.
아, 진짜 남자가 돼갖고 그런 부탁도 못 들어주나? 뭐가 바쁘다 이렇게 난리야. 생각하니까 좀 기분 나쁘네. 좀 길 안내해 주시는 게 그렇게 어려우신가?
죄송합니다. 제가 조금 전에 충분히 설명드렸고요. 안내해달라고 계속 하시는데 안내는 지금 그쪽 모자가 예전 그 버스 안내양 스타일이어서 안내는 저보다 그쪽이 훨씬 잘하실 것 같아요. 아, 진짜로. 예, 안내 훨씬 잘하실 것 같고. 아니, 어떻게 보면 또 그림 그리는 화가 같기도 해요. 화가. 가시는 길에 주변 스케치 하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안내는 직접 하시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
그래서 부탁 좀 드릴게요.
어이없네.
네.
아니, 지금 저보고 지금 화가라고 하신 거예요? 화가? 그림 그리는 화가요?
죄송해요. 제가 잘못 봤나 봐요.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화가가 아니라 지금 저한테 이렇게 화를 내신 거 보니까 몸에 되게 화가 많네요. 제가 잘못 봤네요.
뭐야, 진짜 이 남자, 어? 제법 뭐 센스 있고 유머 감각이 있네. 재밌네. 오케이. 유머 감각 합격 드릴게요.
죄송한데 저 대학교 합격, 뭐 운전면허증 합격할 때 되게 기분 좋았는데 그쪽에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합격은 되게 기분 안 좋네요. 그냥 불합격 시켜주세요. 네.
불합격이요?
네.
아니, 되게 말씀하시는 것도 디테일하게 이렇게 잘 말씀하시고, 아, 뭐 나름 귀엽네요.
네.
귀여움도 합격.
네, 귀염도 불합격 시켜주세요. 귀염도 합격하고 싶지 않네요. 그러니까 저 막 그렇게 합격시키지 마세요.
아, 날씨가 이렇게 덥냐. 아, 저기요. 지금 저 쳐다보시는 거 맞죠?
안 쳐다봤어요. 지금 버스 오는지 봤어요. 왜 그러세요, 자꾸.
아, 알겠어요. 그냥 안 봤다 칠게요. 예, 안 봤다 칠게요.
안 봤다 치는 게 아니라 안 봤다고요.
아니, 저기요. 그쪽 흥분돼서 얼굴이 빨개졌거든요?
빨간 거는 제가 아니라 빨간 건 그쪽이죠, 지금. 빨간 건 그쪽이죠, 지금. 아씨. 너무 빨갛네, 진짜. 씨. 저 어디 소 많은 데 가지 마세요, 진짜. 소가 다 들이박을 거예요, 진짜. 그 청도 소싸움대 스페인 소 축제 이런 데 가지 말라고요. 아, 진짜로. 이렇게 다니면은 소 진짜 한 100마리 정도 다 들이박을 거니까 진짜 소 축제 이런 데 진짜 가지 마. 진짜 위험해요. 죽을 수도 있어, 진짜.
아, 재밌다. 그러니까 보통 뭐 여자들 많이 이렇게 꼬시나 봐요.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은데, 뭐, 오케이. 그러니까 밀당하시는 것도 합격 드릴게요.
아, 합격을 왜 이렇게 많이 시켜, 오늘. 저 합격 그만 시켜요. 아, 합격 왜 이렇게 많이 시키는 거야, 진짜.
재밌네. 저기 있잖아요. 저기요. 버스도 아직 안 오니까 아까 말씀하신 펍 가서 같이 맥주 한잔 해요.
아, 진짜 괜찮아요. 진짜.
이거 좀만 떨어져 주세요. 죄송합니다. 아, 좀 덥네요. 보기만 해도 덥네.
아니, 그냥 좀 같이 가시지.
이게 좀 덥지? 좀만 더 옆으로 가시죠. 더워, 저 더워, 좀만. 지금 산불 조심해야 되거든요. 좀 조심할게요.
아니, 그러니까 왜 이렇게 튕기시는 거예요?
네?
네? 근데, 아니, 진짜 궁금해서. 그러니까 왜 자꾸 이렇게 밀어내시는 거예요? 지금도 자꾸 제 다리에 이렇게 힐끔힐끔 보시는데. 아니, 왜 자꾸 밀어내시는 거지?
그래요. 다리 쪽을 봤는데, 제가 그냥 다리를 본 게 아니라, 다리에 털을 봤거든요. 다리에 털이 좀 많으셔서, 그러니까 저한테 막 이렇게 밀어낸다고 하시는데, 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, 본인 털을 좀 밀어냈으면 좋겠어요. 예, 저를 뭐 그런 밀어낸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, 아니면 뭐 몸에 좀 열이 많으시니까 더 좀 이렇게 열 받으셔서 그 다리에 털을 좀 녹이세요. 예.
아, 진짜 이런 위트 진짜 합격. 진짜 합격.
아니, 합격 그만 시키라니까요. 아, 진짜로. 저 진짜 불합격 시켜주세요.
아니,
좀만 떨어주세요. 진짜, 진짜 더워서 그래요.
다리 털이 어딨다 그래요.
아, 좀, 예, 좀 떨어져주세요.
아니, 저 같은 여자가 좀 술 먹자고 한 거 되게 영광인 줄 아세요. 아, 또 생각하니까 열받네.
열 그만 받으시라니까. 아, 자꾸 진짜. 지금 이러다 타 죽어요. 열 그만 받으세요. 지금 너무 빨개요. 열 그만 받으세요. 지금 너무 빨개요. 지금 차 안 지나다니잖아요. 지금 신호등 빨간불인 줄 알고. 사람들도 보세요. 아무도 안 걷는 거 있잖아요. 빨간불인 줄 알고. 가주세요. 더워요.
진짜 후회 안 할 자신 있으세요?
네, 아우, 더워.
참, 진짜. 아우, 짜증나, 씨.
아, 이제 빨간 신호등이 없어지니까 차 이제 지나가잖아요. 차 지나다니네, 이제. 아, 네.
크크오톡.